Cruising through the city, cucumber
이렇게 뿌릴 겁니다. 아, 이거 짚을 걷어냈어야 됐는데 바빠서 이제 걷어왔어요. 아, 코코가루 뿌리고 나서 지렁이가 생겼어요. 와, 코코 배지, 저희가 오이 농사 짓고 남았는 코코 이게 칩, 이게 작년에 뿌렸는데 이렇게 흙을 이렇게 만듭니다. 와, 다시 넣어주고, 원래 여기는 작년에 흙을 덮어가지고 거름 안하고 이거 코코 배지를 깔았더니 한 네 팔레트 다섯 팔레트 이백 평에 뿌리니까 흙이 이렇게 좋아졌어요. 와, 내후년 되면 더 좋아도 몇 분 주문하셨거든요. 다 사용한 배지 연락주세요.